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주식들, 그리운 마음에 계좌를 보면 하락하는 나의 주식들, 언제나 하락 언제나 하락 내리기만 하는 주식들. 이 노래는 서울에 사시는 이경진 할배가 약주 한잔하고 아파트 베란다에서 할머니 계모임관 사이에 주식 계좌 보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고향의 소리를 찾아서. 에헴. 안녕하십니까. 주식대장 왕초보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동지 팥죽 먹는 날, 동지 팥죽을 잘 드셔야 귀신액댐을 한다는 거 잘 아시고 계시는 할배 할매들요, 동지 팥죽 잘 드셨을 것이라고 보고, 오늘 공부할 내용, 뭐 일요일날 공부를 다 해서 특이한 점은 없지만 또 한 주의 시작이고 연말이고 하니까 향후 며칠 이, 삼 일 이번 주 수요일까지 흐름이 이번 연말까지 결정할 것 같아서 공부할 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나스닥 차트는 우리가 계속 공부한 그대로잖아요. 지난주 금요일날 이만 삼천이백오십칠을 드디어 올랐었고, 이제 올라선 다음에 저번에 이제 분봉 차트가 장기 분봉 차트를 해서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오늘 방향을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한 결정이잖아요. 이십일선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오늘 상방으로 뭐 요 구름대까지 이만 삼천오백을 시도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시장을 보면 저희들이 추세 공부를 하면서 지금 이제 여기 추세가 다 그어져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락 추세를 떼고 다 추세가 올라온 다음에 공개 이제 오늘 갭업을 해야만이 갭업을 해야 이십일선에 올라오고 이 차 추세선까지 올라갈 것이다. 오늘 갭업이 나오면서 말 그대로 점프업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가지고 시세를 올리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수급을 보시면 잠시 보겠습니다만은 이 수급에 개인이 이조 육천억을 팔았는데 외국인이 일조 천억을 샀는데 기관이 일조 육천억을 샀는데 잘 보시면 금융투자 다 샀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금융투자가 시장의 물량에 관여를 했을 때 조심하라. 저는 이 물량 길게 안 봅니다. 내일이면 여기 추세 상단으로 갈 거예요. 내일 여기 차트상으로도 추세 상단이니까 내일까지, 내일 모레까지, 음, 내일 이십삼 일, 모레 이십사 일까지 산타랠리 홍보를 하겠지만 오늘 뭐 제목이 아마 산타가 주는 선물은 잘 챙겨라 일 것입니다. 산타는 결국 저희 집에 갑니다. 음, 볼린저 밴드까지 때린다 해도 사천백칠십육 일까지 글쎄요, 여기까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저는 뭐 추세를 믿는 사람이니까 이 추세 상단 저항은 받을 거라고 보고 내일 여기 내일이 아, 봅시다. 사천백사십사에서 사천백오십, 그러니까 여기 조금 더 올라가겠죠. 내일 페이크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면은 음 봅시다. 정확하게 봐야 되겠네. 물론 뭐 요 조금 차이 난다고 뭐 크게 그거 할 거는 없는데 그래도 사천백오십 점 일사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들어 올리겠죠. 그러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지고 삼성전자 최고점 언저리 하이닉스 육십만 원까지 도전을 하겠죠. 그러나 잘 보셔야 됩니다.
음성 반복이 종료됐습니다.
올라갔다가 그 다음날 시가 누르기 나오면 매도입니다. 내일하고 이십사 일까지 단기 고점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육 일 날 북 클로징 한다고 봤을 때 이십구 일 날 대주주 마지막 회피 물량, 즉 금투 애들이 이렇게 많이 샀다는 것은 결국 이십삼 일, 이십사 일까지 들어서 해먹겠다는 소리라고 할 거예요. 저는 금투가 많이 샀을 때 시장을 좋게 안 보는 사람인 거 아시죠? 원래 제가 금융투자들 제일 싫어하잖아요. 거기다가 하는 수급질도 그렇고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게, 오늘 개인이 많이 던지니까 외국인이 다 안 받으니까 제가 안 받으면 시장 부러지니까 받아놓은 거로 저는 봅니다. 자, 일단 요거 추세선도 정확하게 그어야 되겠죠. 정확하게 일단 그어두고요. 요 고점에서 코스닥 시장입니다. 고점에서 처음에 여기 두 번째, 요 두 번 올라온 고점의 두 번째니까 여기로 해서 이렇게 그어야 되겠죠. 그죠? 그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와 여기에 두 점이니까 이렇게 그어 놔야 되겠죠. 일단은 그어 놓고 맞잖아요. 근데 못 갔죠. 여기로. 지금 여기서 못 가고 빠졌으니까 여기랑 요 음봉의 고점까지도 이렇게 그어 놔야 되겠죠. 그럼 이제 이번에 올라가는 지금의 파동, 코스닥도 마찬가지잖아요. 코스닥도 저희들이 어제 공부할 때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jump up을 해서 올라가야만 이걸 그냥 넘으려면 못 넘을 것이다. jump up을 해서 원추세선까지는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내일 여기 이번 파동에서 이번 상승 파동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물론 코스닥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코스닥도 많이 올라온 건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 연봉 반드시 보세요. 내일 종목, 내일 제가 찍을 영상의 제목이 연봉을 보자인데요. 오늘 일단 크리스마스 산타랠리를 홍보하겠지만은 이제는 자기 종목이든 앞으로 투자하려에 관심이 있는 종목이든 연봉을 보셔야 됩니다. 장대 연봉이 서 있는데 내가 저걸 지금 사서 내년에 해봐야지 이런 생각 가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내가 올해 투자를 했는데 운이 좋아서 시장이 올라와 가지고 장대 양봉, 장대로 연봉을 가지고 있는데 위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내단가도 높고 이런 분들은 내일부터 줄이세요. 내일부터 줄이면서 가는 거예요. 그런 종목들은 올해 많이 오른 섹터들은 많잖아요. 코스닥에서도 로봇, 바이오, 반도체 소부장, 반도체 소부장에서도 기판주 이런 거 열 배 난 것들 많잖아요. 일곱, 여덟 배 난 것들 많잖아요. 그게 계속 갈 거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주식은 그렇게 안 갑니다. 바닥에서 일곱, 여덟 배, 열 배 나면 안 하는 거예요, 원래. 그런데 뭐 방송 듣고 수출 오늘 통계도 반도체 잘 나오고 그거 다 알고 다 반영해서 가는 거예요. 더 간다 더 간다 이 논리 아닙니다. 코스닥은 당분간 코스피가 횡보할 동안에 코스닥에 집중되면서 전고점 요 try 할 거예요. 이 try를 하면 이 지금 올라오는 추세선까지 간다고 보면 일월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까지 보면 안 되겠죠. 이십육, 이십, 크리스마스 전날 이십사일까지, 이십사일까지 여기잖아요. 이십사일까지 여기 한번 봅시다. 구백사십사면은 지금 딱 전고점이잖아요. 전고점이 구백사십삼이거든요. 올해 이 전고점을 넘겨놓고 올해를 마감하는지 아니면 위에 가다가 또 이렇게 횡보하면서 눌러놓고 시가 누르기에서 또 여기서 시-, 올려놓고 시가 누르기로 하면서 여기서 물량 소화를 하고 갈 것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은 차트가 올라오는 일봉상의 패턴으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다섯, 오파동 맞습니다. 일단은 단기로는. 여기서 누가 봐도 일, 이, 삼, 사에 사니까 하락 A, B, C 나왔잖아요. 사 파는 엘리어트 파동, 이 파는 그냥 맞잖아요. A, B, C.
그래서 이 오파인데 오파가 동그랗게 떨어지면은 보너스 파동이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조심은 하되 결국엔 다시 보너스 파동이 나오면서 요걸 넘어간다 그랬죠, 제가. 넘어갑니다. 요거는 넘어는 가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계속 물량을 많이 실으니까 탁탁 틀어버리고 다시 올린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음봉으로 탁탁탁 틀어놓고 양봉으로 양봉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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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려. 여기도 지금 양봉으로 양봉 양봉 이후에 점프 점프 계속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십사 일까지 일단 여기까지는 올려놓을 거예요. 동그랗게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추적을 하면 다시 요걸 돌파를 해버리면 그럼 이게 일, 이, 삼의 연장 파동이 되는 거예요. 삼 파의 연장 파동이 되는 거예요. 이 고점보다 이 고점이 높으니까. 그러면 삼 파 보너스 파동이 나오면서 삼 파의 연장 파동이 되기 때문에 오 파가 하나 더 남는 거예요. 여기서 반드시 이걸 넘어야 돼요. 이게 안 넘고 여기서 이렇게 꺾어지면은 하락, 그냥 헤드앤숄더가 되는 겁니다. 보세요. 맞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일, 이, 삼에 하락 A, B, C를 주고 올라왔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일, 이, 삼, 사, 오 파란 말입니다. 오파의 고점을 지금 준 상황인데 여기서 이 파동을 보너스 파동으로 만들려면 얘네들이 여기서 올려가지고 이 구백사십삼을 넘겨놔야 된다고. 넘겨놨다가 눌렀다가 지지를 하고 다시 가야, 그러면은 여기가 일, 이에 삼의 연장 파동이 되면서 이게 삼 파가 되는 거예요. 일명 어떻게 설명을 하면은 동그랗게 떨어지는 차 고점이 앞에 올라오는 기본 파동의 고점보다 높았을 때 동그랗게 떨어지면 삼 파의 고점이라고 흔히들 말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내일 갔다가 여기를 못 넘고 못 넘고 만약에 이렇게 다 끊어 박살이 나버리면서 다시 반등을 할 때 요걸, 요 점을 못 넘고 넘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전형적으로 헤드앤숄더가 딱 돼버리죠. 그럼 여기 한 파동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조정받고 나서 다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 추세, 이 추세선까지 오겠죠. 이 추세선까지 왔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번 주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팔백사십삼을 넘겨야 돼요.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넘기면 여기서 산 물량들 홀딩해도 내가 눌렀다가 이렇게 가도 다시 갈 거니까. 그러나 이 고점을 가지 못하고 이 고점, 이 고점도 잘 중요합니다. 이 고점, 여기 고점, 이제 여기 고점도 중요하겠죠. 구백삼십일 고점인데 오늘 구백이십구니까 구백삼십일은 넘겠죠. 내일 아침에, 오늘 밤에 나스닥이 폭락만 없다면, 시가로 내일 아침에 음봉으로만 밀지 않으면 여기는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현재적으로 보았을 때는 확률적으로 지네들 로봇하고 땡겨 묶고 내년 씨이에스까지는 땡겨 묶고 할 거 아니에요. 바이오도 그렇고. 그러면은 확률적으로는 요게 넘어갈 가능성이 많으니까 요것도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확률적으로. 그러면 사, 이게 일, 이에 삼의 연장 파동이 될 가능성이 많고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 올라갈 때 동그랗게 떨어진 이유도 원래 장대 양봉으로 착 이렇게 세우면 개별 종목들은 장대 양봉으로 쫙 당겨버려야 되거든. 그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면서 쌍바닥을 만드는 척 여기 더 내려와도 돼요. 더 내려왔다가 장대 양봉을 딱 떼면서 요거를 한 번이든 옆으로 꺾였다가 넘든 요거만 넘으면 다음 파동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바닥에서 이게 나오면 이게 바닥 확인 작업이 되는 거, 바닥을 쌍바닥을 만들고 돌파하고 가는 거니까 이제 추세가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수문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지금 아주 중요합니다. 코스닥은. 코스피는 어차피 내일 모레가 고점이에요. 지금 코스피는 여기로 안 갑니다. 여기 가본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움직이지 일로 안 갑니다. 가본들 여기 지금 이 고점 언저리에서는 딱 맞고 아직까지 기다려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눈치가 보이실 텐데요. 아직까지 그 횡보거리가 짧다니까요. 조정이 짧다니까요. 짧아요. 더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가야 된다니까 제가. 여기까지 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삼 회 제가 일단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예측, 이거는 가설입니다. 일, 이, 삼의 연장파동 삼이죠. 그러면 삼 파동 이후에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여기서 깠어야 돼요. 그럼 계단식 상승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안 갔잖아요. 지금 여기서 조정을 이렇게 하락 A, B, C를 주고 올라오면서 하나, 둘, 사 눌리고 사 하면서 바로 갔어야 돼. 그러면 다음 파동이 자연스럽게 나오지만 지금 그게 안 나오잖아요. 첫 저점보다 두 번째 저점이 낮게끔 하나의 파동을 줬어요. 그럼 여기가 삼, 사가 되거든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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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거 오거든요. 아직 오. 그럼 여기 육이란 말이에요. 육. 요 칠에서 페이크가 나올 가능성이 지금 높아졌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조금만 더 당겨 올리면 요 추세선 위로는 올라갈 거예요. 그럼 만약에 그리고 나서 눌러버리면 딱 페이크 패턴이 나오기 가장 좋은 구간. 그럼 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팔은 당연히 조정을 좀 주고 간단 말이에요. 제가 그때도 이렇게 왔다가 요 양운대 안으로 좀 들어왔다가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파고들어서 요 추세선 위로 올라가면서 시간을 좀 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그러면 여기 일월 요쯤 오면은 일월 팔 일 정도 오면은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좋게 나올 거잖아요. 누가 봐도 지금 디램 익스체인지에 여러분들 가격표 매일 적고 계실 거 아닙니까? 저처럼 이제는. 그거 안 적으면서 뭐 반도체 투자한다, 시장 우리나라 같이 사이클 투자한다고 하시면 안 된다 했죠. 제가 기본 뭐라도 하나의 부지런함은 가져야 그게 습관이 된다 그랬죠. 그게 아직도 가, 가격이 디램 가격이 안 깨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일월 여기 오면 일월 팔 일 아닙니까? 여기 끊어봅시다.
일월 팔일 정도에 오면, 예? 이거 뭐 십이월 이십삼일 이거는 지워버리고 오늘이니까 십일월 팔일 정도 오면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좋게 나올 거 아니에요. 거기서 저는 턴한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십일월 삼일에서 십이월 삼일, 일월 삼일 두 달 정도에 이파가 두 달과 석 달 가까이 됐으니까 이파보다 사파는 짧을 거니까 제가 두 달 정도 걸릴 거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한 달, 두 달 정도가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모으고 물량 소화할 걸 한 다음에 여기서 트리거가 필요하니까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좋을 거 아니에요. 그 트리거를 가지고 위로 가는. 그럼 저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찌글찌글 하다가 여기서 추세를 만들어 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를 한번 보면 되겠죠. 지금 삼성. 자, 어제 로켓, 뭐, 패자마자 로켓 헬스케어인데, 로켓 헬스는 어저께 저희들이 공부한 대로잖아요. 하락 A, B, C, C가 왜 C냐? B를 이탈했으니까 C. 제가 그랬죠. 여기서 제가 물량을 더 채울 마음이 없다 그랬죠. 저는. 여기서 칠십 퍼센트 팔아놓고 A, B인데 여기 못 넘어갔고, 장, 시가 누르기에 여기에 후행 스팬이 하락 A를 이탈했으니까 C잖아요. 그럼 C인데 여기 이제 온전까지 요거 크로스 교차점까지 올라왔네요. 지금, 지금 요 그어놓은 추세선. 이거마저 못 지키면 여기 옵니다. 이것까지 못 지키면 여기 왔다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추세가, 이 추세선이 마구잡이로 끊는 것 같지만 나중에 이게 연결되고 갔다가 주식이라는 게 계속 갈 수는 없잖아요. 조정을 주고 가고 그 조정에서 내가 여기서 그랬죠. 여기서 양봉인데 살까 말까 고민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 여기 깨졌네. 어? C잖아. C인데 하락, 여기서 후행 스팬을 보니까 일, 이잖아. 그럼 아직 삼 나와야 되고 사, 오까지도 갈 수 있는데 내가 말하고 살 거고, 나중에 물을 타더라도 나중에 하자고 기다릴 수 있다 그랬죠. 그 기다리고 참아내고 그런 걸 하는 거지. 단기적으로 막 여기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럼 메인 추세선은 이거라 그랬습니다. 이거 여기가 메인 추세선이라 그랬죠. 제가. 이 주가는 여기서부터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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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하고 가게 돼 여기가 메인 추세선인 거예요. 이 메인 추세선까지는 왔다가 가도 아무 문제가 없는 주식인 거예요. 그렇게 치면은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그 뭐가 문제예요? 오는 가다가 전고점을 못 넘으면 싸고 더블 top으로 시세를 끝날 수도 있는 것이고, 넘어가면 추세가 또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계속 올라가면 중기적으로 이제 이게 하나가 여기가 일 파가 되는 거고 여기 이가 되고 삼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씩의 짧은 구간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래도 여기 지금 구월 달부터 해가지고 십이월까지 석 달까지 요 한 사람들 우리가 공부하고 한번 해봐라 하고 무서운데요 못하겠다 눌렸다가 하신 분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그 스스로 용기를 내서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럼 누가 하란다고 됩니까? 본인이 하는 거잖아요.
좌익 프로 뭐 별일 있습니까? 추세라는 것은 지네들이 만들어가는 거, 여기 약간 깰 수도 있고, 그러나 밑에 항상 그죠. 깨면 깨도 깨면 안 하면 된다. 내가 물려 있는데 여기를 깬다. 기다리면 이렇게 돌아오 다시 요 들어올 때 하면 된다니까. 요 맞고 만약에 여기서 내려와서 요 육십일 선에서 지지하고 이 양운대를 따라서 이렇게 가면 여기서는 사도 되죠. 그럼 이 추세선을 못 들어오고 못 꺾인다. 그럼 여기서 산 걸 팔면 돼요. 근데 뚫고 들어온다 그러면 홀딩이죠. 왜? 그럼 이렇게 따라서 다시 추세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새롭게 이 휩소가 되고 추세가 다시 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 추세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보조지표도 한번 볼까요? 지금 상황이 어떤고. 보조지표도 지금 과, 과, 그러니까 추세가 올라가다가, 추세가 올라가다가, 이 추세가 올라가다가 지금 꺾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 추세가 여기만큼 여기까지 왔다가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고. 그러나 가다가 이 끝이 길어지는 게 있다가 짧아지기 시작할 거라고. 이런 식으로 왔다가 짧아지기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대응을 하면 된다고. 여기서부터. 그럼 다시 추세가 위로 가는 거예요. 얼마를 갈지는 모르지만 중심선 라인으로는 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급하게는 안 해도 되나? 조금씩 조금씩 해볼 만한 자리라는 거죠. 스토캐스틱도 아직까지 여기까지 과매도까지는 안 왔잖아요. 위에서 꺾여 있는 거지. 여기서 바로 돌릴 수도 있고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차분하게 분할로는 해볼 만한 자리다는. 그래서 제가 대응하실 분들은 이렇게 추세를 꺼놓고, 꺾이는 오일선은 한 번에 못 넘는다. 원칙이라니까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이제 만나는 거잖아요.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캔들이 만나려면은 캔들이 오일선 밑으로 이십일선 밑으로 갔다가 이렇게 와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 나중에 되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오일선이 돌아서 다시 골든이 난다니까요. 요런 밑으로 갔다 와서. 그럴 때는 이 추세를 이탈하면 기다리고 육십일선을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삼성전자 잠깐 볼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추세 꺼놨는데 어, 추세 상단이잖아요. 이거는 뭐 우리가 미리 꺼놓은 거잖아요. 내가 저는 차트를 뒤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한 점과 여기 두 점이 나왔을 때 이미 끊는 거잖아요. 그거 저는 두 점만 보이면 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추세 상단 끝까지 밀어놨죠. 내일 아침에 만약에 jump up을 했다가 음봉으로 바뀌면 뭐예요? 단기적으로 이런 데서 이 음봉 저점에서 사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여기서는 파는 거예요. 절반이라도. 왜? 페이크 패턴이 딱 나오기 좋잖아요. 삼, 사, 오, 육, 칠 페이크, 팔 곱하기 여기 세게 나오면 잘 건데요.
까먹지 마세요. 내일 만약에 요 시가로 점법에 올라갔는데 음봉이면 매도예요. 매도. 어디서 샀던 물량은 조금이라도 줄이는 거예요. 하이닉스. 자, 우리가 추세를 그어놓고 오십칠만 육천 원 강조했던 자리를 뚫었어요. 오십팔만 원이에요. 자, 그럼 이게 뚫으면 이게 원래 추세선이라고 그러지. 이게 메인 추세선이잖아요. 하이닉스의 메인 추세선. 내가 요 위로 올라가면은 요거만 깨면 계속 홀딩이라 했죠. 그러나 이제 내일 요 시도하겠죠. 내일 딱 시도하는데 육십만 원짜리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여기서 딱 시도하면 육십만 원짜리잖아요. 오십구만 칠천 원, 육십만 원. 요 위에요. 고점이 여기, 여기가 딱 지금 보면은 정확하게 오십구만 팔천 원 얼마고 여기가 육십만 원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갔다가 떴다가 음봉으로, 내일 음봉으로 해가지고 다시 내려오면은 여기서 산 사람들은 반 팔아야 됩니다. 금투가 많이 사가 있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좀 눌렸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일월 팔일 정도, 일월 팔일 끊어 봅시다. 일월 팔일. 일월 칠일, 팔일 여기 하여튼 삼성전자 그거 잠정 실적이 나올 때 여기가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가는지가 중요하겠죠. 뭐 요로 요 위로 바로 올라가면 내일 요 위로 원추선으로 올라가서 딱 지지하면 홀딩입니다. 밑에서 오십이만 팔천 원 밑으로 우리 사신 분들, 여러분 여기 후행스팬이 뚫고 나온다고. 뚫고 나간다고요. 그러나 떴다가 내려앉아 버리면 여기로 이제 다시 한 번 더 왔다가 옆으로 나갈 거라. 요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요런 식으로 잘 나가거든요. 요렇게 원래. 그러면 한 며칠 또 걸릴 수 있으니까 요 부분만 내일 잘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건 뭐 지금 카카오 뭐 그대로 갈 거 아닙니까? 카카오. 카카오 그대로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요를 육십일선을 올라가려면 여기서 jump up을 해야 된다니까. 갭 up을 해. 이 밀어서 올리려면 에너지 좀 매물이잖아요. 매물. 골파기 구간이니까 기다리면서 찬찬히 하세요. 찬찬히. 찬찬히. 칠에 팔이잖아요. 그래도 이 추세선 안으로는 들어왔잖아요. 하락, 하락 채널 추세선을 위로 올려놓고 지금 요 중기라인 밀집되어 있는 이평선 공방이잖아요. 시간만 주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이버 한번 볼까요? 똑같을 건데 이거 똑같잖아요. 네이버는 조금 더 늦네. 아직까지 이 추세선도 못 올라왔잖아요. 네이버도 여기까지 올라와야 된다니까. 여기 위로 올라와가 그 다음에 육십 일 넘어가. 이게 왜 네이버가 더 늦냐 하면은 육십 일선이 이제 꺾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조금 더 꺾여야 되고, 그러면 여기 조금 더 시간이 가면서 요게 요렇게 돌아야 된단 말입니다. 네이버가 조금 더 걸릴 수 있다고. 이 이십이 선이 아직 안 누웠잖아요. 이렇게 누워야 된다니까. 그럼 여기를 올라와서 양봉으로 이렇게 눌러, 이렇게 밀어 밀어 올려줘. 요렇게까지 붙여줘야 이렇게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라고. 지금 시간이 또 이게 이십오 분 넘어가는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까요?
양곤이 어제 뭐 핸들어 그대로 지금 가고 있네. 양곤이 맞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쌍바닥 만들고 요거 지지라인 하면서 이제 공방이잖아요. 여기서 위로 쏴야 됩니다. 이 정도로 보시고 지금은 산타가 주는 선물을 챙기는 구간입니다. 코스피 특히 내일 모레 이틀 동안 반드시 기사 갭업 이후에 음봉으로 전환하면 지금은 단기 트레이딩 해도 되는 구간이잖아요. 반이라도 줄여보는 습관. 나중에 진짜 갈 때는 위를 상단을 열어야 진짜라 그랬습니다. 코스닥은 조금 더 가면서 아무래도 코스피보다는 섹터 돌리기를 하고 바이오랑 로봇, 반도체 소부장, 이차전지 반등, 이차전지 반등보다는 반도체 소부장하고 로봇하고 차익을 해야 되니까 바이오하고 차익 나옵니다. 분명히. 그것도 많이 오른 건 많이 올랐어요. 이십사 일까지 일단 잘 하시고 이십육 일날 북 클로징 한다고 보고, 그러면 이십구 일부터는 별 재미없는 거잖아요. 마감이니까. 그 부분까지 잘 계산하셔가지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좀 시장을, 다시 말씀드리지만 산타가 주는 선물은 챙기세요. 아시겠죠? 반드시 집중! 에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